매일 아침 집에서 나와 학교까지 걸어가는 지은은 그날은 가는 길에 있는 작은 베이커리에서 방금 나온 블루베리 베이글과 신선한 당근 주스를 사 먹으며 걸었다. 수업에 늦은 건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앉아서 먹고 들어갈 만큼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니어서 대충 몇 입 먹고 길을 건너려는데 건너편에서 누가 지은의 이름을 불렀다. 김지은? 어? 키가 크고 하얀 피부에 일반적인 잣대로 잘생긴 편에 속해 인기가 많았던 중학교 동창생 신호였다. 남녀공학이었지만 남녀 각반이라 지은은 중학교 3년 내내 남학생들과 말을 섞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지만 반장들 모임이나 선생님 심부름으로 간 교무실에서 거의 매일 마주치던 몇 반 반장 이신호. 지은의 할머니가 수학학원에 제안해 특별반을 짤 때 키워주었던 전교 5등 안에 드는 학생이기도 했던 신호라 학원에서 일주일에 2번 밤 9시에서 11시까지 함께했지만 그때도 남자 셋은 왼쪽에 여자 셋은 오른쪽에 갈라앉아 공부만 하고 바로 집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한 번도 이야기를 나눠본 적은 없었다. 교무실에서 눈이 마주쳐도 서로 무시하고 지나쳤던, 모른다고도 그렇다고 안다고도 할 수 없는 이상한 사이였지만 길 가다 눈이 마주친 사이에도 인사를 하는 자유로운 땅에서 이렇게 만나니 그저 반갑고 원래 친했던 게 아닐까 하는 착각마저 들어 지은은 아무런 거리낌 없이 불러본 적 없는 그의 이름을 부르며 안부를 물을 수 있었다. 신호야, 어떻게 여기 있어? 맞지, 지은이? 응, 나 영화 전공이야. 정말? 좋겠다. 난 너 졸업 후 미국 갔단 얘기 들었었어. 그랬구나. 여기서 만나니까 너무 반가워. 응, 나도. 너 지금 수업 있어? 아, 전공이 뭐야? 나 심리학. 근데 나도 영화 공부하고 싶었어, 실은. 네가? 정말? 공부벌레인 줄 알았는데. 안 그래. 오늘 수업 몇 시에 끝나? 다 끝나면 다시 만나. 어, 난 4시쯤이면 다 끝나. 넌? 어, 그럼 4시 반에 여기서 다시 만나. 그래. 만나서 반가웠어. 응, 나도. 이 큰 미국 땅에서 한국 중학교 동창을, 그것도 같은 학교 학생으로 다시 만나니 전혀 아무런 관계도 없었던 이름뿐인 동창이란 사실도, 한국 아이들과 가까이 하지 않으려는 진의 노력도 순간 다 묻힐 정도로 반가운 마음이 훨씬 크고 강했다.
게다가 지인이 그토록 하고 싶던 영화 공부를 한다니 이것저것 물어볼 게 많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개인적으론 아름다운 기억이 아니었지만 그래도 추억이란 이름 말고 다른 적당한 이름을 찾을 수 없는 지인의 그때 그 시절을 공유하는 그라 뭔가 든든한 느낌마저 들었다. 4시 반이 되어 신호를 다시 만났을 때 그는 손에 포도맛 소다를 들고 있었고 이거 좋아하냐고 물었는데 지인이 미처 대답을 하기도 전에 이미 캔을 따서 내밀었다. 그러면서 영화표를 예매해놨으니 보러 가자 해. 무슨 영화냐고 지인이 묻자 히치콕 영화를 리메이크한 거라 대답해 지인이 좋다고 했다. 지하철을 타고 링컨센터 근처에서 내려 극장으로 들어가기 전 뭘 좀 먹자며 우동 전문점으로 지인을 데려갔는데 음식도 이걸 먹어봐야 한다며 다 자기가 시키는 그를 보며 아까부터 한 번도 지인의 의견을 묻거나 진심으로 궁금해한 적이 없다는 게 특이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지금까지 지인이 남녀를 통틀어 한 번도 경험해본 적 없는 타입. 근데 그게 무례하다거나 기분 나쁘게 느껴지는 건 아니었고 그냥 다 알아서 해주니 편한 건가? 하는 궁금증을 던져주는 정도? 다 먹고 계산을 할 때 지인이 지갑을 꺼내자 신호가 눈은 계산대를 향한 채 하지마 라며 지인의 손을 자기 팔로 살짝 쳐냈다. 왠지 더 얘기하면 화낼 듯한 분위기라 입을 닫긴 했는데 지인은 약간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했다. 극장에 들어가서도 팝콘도 콜라도 다 자기가 시키고 이건 내가 계산하겠다고 하는 지인을 이번엔 그냥 무시하더니 또 자기가 다 내는 신호를 보며 지인은 동창이 이러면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 건지 몰라 그냥 가만히 있었다. 영화는 제법 좋았고 영화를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신호와 나눌 토론이 기대돼 지인은 신이 났는데 영화가 끝나고 극장 밖으로 나와 처음 한 그의 말은 이랬다. 아까 그 여배우가 한 목걸이, 깨알 만한 다이아몬드 목걸이 너무 예쁘지 않아? 어? 어, 예쁘더라. 영화 좋았지? 어, 난 좋았어. 답을 이미 정해놓고 묻는 단답형 질문에 그리고 뭔가 굉장히 일방적인 분위기에 이야기를 더 나누고 싶다는 느낌도 사라져 그녀도 입을 다물었다. 게다가 패션 전공도 아닌 그가 가장 처음 한 말이 목걸이라니.
영어 전공 친구에게 뭔가를 배우고 싶어 설렜던 지은에겐 솔직히 실망스러웠다. 지은은 괜찮다고 했지만 집 앞까지 바래다 준다는 신호 때문에 결국 지은의 스튜디오 앞까지 와 이제 들어가려는데 그가 또 이미 답을 낸 질문을 했다.
남자친구 없지?
참 한결같이 일방적인 그가 어떤 면에선 신기했고 본 적 없는 류의 사람이라 우선 관찰 중이었는데 왠지 이번엔 맞받아쳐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지은은 큰맘 먹고 알디를 팔았다. 나? 있어, 남자친구. 알디라고 인도네시아 사람이야.
남자친구 있다고?
어, 있어.
알았어, 들어가.
어, 영화 고마워. 만나서 반가웠고.
어, 그래.
눈도 쳐다보지 않고 가버리는 그를 보며 굉장히 이상한 기분이 들어 지은은 자신이 뭘 잘못한 건지 생각해보았는데 정말 솔직히 없는 것 같았다. 다음날 학교에 가는데 어제 신호가 지은을 불렀던 바로 그곳에 신호가 길을 건너는 게 보여 이번엔 그녀가 그를 불렀다. 신호야, 어제 집에 잘 들어갔어? 그는 뒤를 한번 돌아보더니 아무 대답 없이 지은을 무시하고 가버렸고 머리를 한 대 세게 얻어맞은 듯한 느낌에 너무 어이가 없는 지은은 차가 빵빵거릴 때까지 그냥 길 한복판에 서 있었다. 거울을 본 것도 아니었지만 자신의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감정이 격해진 지은은 카일이 주로 가사를 쓰는 라운지로 향했고 그를 보자마자 자신이 방금 겪은 일을 털어놓았는데 카일은 두 무릎이 가슴에 닿을 정도로 다리를 끌어올려 박장대소를 하며 말했다.
아, 진짜 더러운 세상. 세상은 그런 애를 남자라 부르고 날 게이라 부르지. 그게 남자냐? 기집애지.
내가 뭘 잘못한 거야? 그런 취급까지 받아야 할 정도로?
자존심이 상했다 이거지 뭐겠냐.
그럼 내가 어떻게 했어야 한다는 거야?
내 말이. 그럼 야, 나 너한테 눈꽃만큼도 관심 없고 그냥 순전히 동창생일 뿐이니까 그래도 같이 영화 보고 밥 먹을 거면 그러던지 말던지 아니면 지금 당장 꺼져 라고 했어야 했냐고 물어봤어야지.
너무 시원해.
지은, 세상엔 별 사람들이 다 있어. 어차피 우리가 그들을 다 이해할 수는 없다고.
카일, 근데 만약에 내가 정말 남자친구가 있었다면 미국에서 한국 중학교 동창을 만났는데도 걔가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만나서 이야기하자는 제안을 거절해야 하는 거야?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그리고 영화도 저녁도 다 자기가 혼자 계획한 거잖아.
지은, 사실 그런 거 생각해봤자 시간 낭비야. 다 사람 나름이거든? 그런 애가 세상 모든 동창의 기준이 될 필요는 없잖아. 그냥 재수없었다고 생각하고 무시해버려. 잘 됐잖아. 시간 낭비할 필요 없이 본색을 바로 알게 돼서.
너랑 얘기하면서 나아졌어, 이제. 고마워. 근데 왠지 내가 뭔가 잘못한 것 같은 이 찜찜한 느낌은.
아이고, 잘못한 거 없네요, 아가씨. 아, 걔 지금 어딨어? 내가 손 좀 봐줘?
아니야. 고마워, 카일. 역시 카일과 친구하길 잘했다고 생각하며 지인은 아까보단 훨씬 안정된 마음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었지만 그래도 찜찜한 마음이 남아있는 건 어쩔 수 없었다. 그중 그녀를 가장 집요하게 괴롭히는 생각은 바로 만약 다음에도 이런 경우가 있다면 뭘 어떻게 다르게 해야 할지 전혀 모르겠다는 거였다.